반갑습니다. 가인지 경영을 하는 경영자 그리고 직원 여러분. 일본 기업에 관한 평가 중에 하나가 혁신을 하지 못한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지나친 그들의 심사숙고주의 때문에 나온 이야기인데요. 최근에 일본 기업 중에서 정말 변화무쌍하면서 다양한 형태로 비즈니스를 발전시켜가고 있는 기업이 있죠. 바로 이 소프트뱅크입니다. 한국계 일본인인데요. 손정의 회장이 이끌고 있습니다. 이곳의 빠른 속도의 변화, 초고속 성장의 비밀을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했는데 드디어 그 책이 우리 손에 있습니다. 초고속 성장의 조건 PDCA라는 책인데요. PDCA는 Plan, Do, Check, Action 모르시는 분이 거의 없을 겁니다. 어떻게 이 PDCA 방법이 소프트뱅크를 지금의 초고속 성장까지 이끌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초고속 성장의 조건 PDCA, 소프트뱅크의 성장에 관한 손정의 회장의 비서를 했던 저자가 이런 이야기 하는데요. 이 소프트뱅크의 성장의 비밀은 단순하다. 왜냐하면 허용 가능한 리스크 범위 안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실험하면서 변화를 해왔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애초부터 주력 사업은 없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최근에 매일경제에서 주최한 세계 지식포럼에서 구글코리아 대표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런 질문이었습니다. 미래에는 어떤 산업이 주망합니까? 이런 질문에 구글코리아 대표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주력한 것은 없습니다. 우리도 예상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그 변화에 얼마나 빨리 적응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는데요. 회사를 운영할 때 과거에는 주력 산업, 핵심 역량 이런 것들이 주요 테마가 됐습니다만 지금은 시장과 고객의 변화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어떻게 다양하게 시도해보고 다양하게 시도하면서도 리스크를 감수하고 잘 되는 것에 집중할 것인가, 이런 조직 문화를 갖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PDCA 책이 원 페이지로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 것 같은데요. 일단 PDCA 모르신 분 없습니다. 플랜, 계획을 잘 세워라. Do, 계획에 따라서 실행하면서 측정해 가라. C, 체크해 보아라. 계획이 제대로 됐는지 체크해 보아라. A, 개선에 따라서 액트, 다시 행동해라. 이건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요, 소프트뱅크가 가지고 있는 이 초고속 PDCA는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첫 번째, 계획을 세울 때 너무 오래 계획하지 말고 다양한 것을 한꺼번에 다양하게 시도해 보아라. 이런 이야기고요. 동시에 시도하라는 이야기죠. 두 번째, 실행을 할 때 체크를 통상 한 달 단위로 하게 되는데요. 그러지 말고 매일 체크해라. 그리고 체크하면서 다양한 것을 동시에 시도해 보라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계획을 세울 때에 또 실행을 할 때 숫자로 관리하라는 이야기입니다. 통상 우리가 질적인 변화가 있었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그것이 현장에서 숫자를 약간 좀 무마시키기 위해서 사용되는 경향이 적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체크를 할 때는요, 숫자로 체크해라. 그래서 초고속 PDCA랑 일반 PDCA의 차이점이 있다면 정리해보자면요, 큰 목표, 즉 한 달 단위의 목표뿐 아니라 작은 목표, 일일 목표를 세워라. 두 번째, 테스트를 한 가지만 실험하지 말고 다양하게 한꺼번에 시도하는 것. 세 번째, 한 달 단위에, 한 달 이후에 피드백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 피드백해라. 그리고 잘 되는 것을 바로바로 시행해 가는 것이다. 굉장히 단순하고 뭐랄까요? 이게 막 원론적이기까지 합니다만 이 책에서 밝히는 비밀은요, 지금의 소프트뱅크가 있는 것은 바로 이 초고속 PDCA를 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소프트뱅크가 행동이 빠르고 변화가 빠르면서 시장 변화에 빨리 대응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면 이 PDCA가 조직 전체 구성원들에게 근육으로 자리가 잡혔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PDCA가 목표를 세울 때 월간 목표, 하나의 목표가 아니라 일일 목표, 다양한 목표를 세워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목표를 세울 때 가장 중요하게 이야기하는 것은 넘버원을 지향해라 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영상에서 카테고리 킹에 관련된 제 영상을 보시면 참고할 수 있겠습니다만, 목표를 세울 때는 넘버원이 되어야 되는데 그 넘버원이 여러분 산업에서 넘버원이 되기는 굉장히 어렵고 현실적이지 않은 이야기입니다만, 카테고리를 좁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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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면 어떤 카테고리에 있어서는 넘버원이 될 수 있는 목표가 가능하다는 것이죠. 마치 여행업에서 하나 투어를 당장 이길 수는 없지만 유치원 투어에서는 내가 넘버원이 되겠다. 혹은 시니어 투어 넘버원, 교육 투어 넘버원, 이런 형태로 카테고리를 구별할수록 넘버원은 다양하게 나올 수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착안하시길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요, 어느 한 영업사원이 계획을 세울 때 큰 목표가 있다면 하루에 30건 하는 사람이 그 영업 산업 속에서 1등이라고 한다면 나는 50건 하겠다, 이런 목표를 세우라는 이야기죠. 어느 한 자동차 영업사원이 고객 관리를 내가 1000명 할 수 있는 사람이 그 산업에서 1등이라면 우리는 1500명을 목표로 세워보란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목표를 큰 넘버원 목표를 세우는 것이 초고속 PDCA의 출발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행을 시작할 때 큰 목표를 가지고 실행을 시작해야 전략을 제대로 세울 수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영업사원이 나는 상품을 실험적으로 테스트해본다 라고 계획을 세우기보다는 나는 하루에 상품 테스트할 수 있는 고객을 10명 만난다, 이런 형태로 높은 목표를 구체적으로 세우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패션 판매를 하는 지점장이 이벤트를 해서 일주일 동안 손님을 모으겠다. 그게 아니라 하루에 100명의 손님을 일주일간 모으겠다. 그 업계의 카테고리에서 최고 수준의 숫자 목표를 구체적으로 세워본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피드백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토익 공부를 하는 학생의 경우도 내가 토익 점수를 800점 맞겠다 이렇게 세우기보다는 하루에 토익 단어 300개를 추가로 외우겠다, 이런 목표가 훨씬 더 초고속 PDCA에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왜냐요? 매일 피드백이 가능한 구조를 만들어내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목표를 세울 때에는 넘버원 목표를 숫자에 입각해서 구체적으로 세워라. 일일 피드백이 가능한 형태로 세우라는 건데, 빠르게 목표를 세우기 때문에 목표의 구체성, 적합성, 난이도, 우리가 이른바 심사숙고주의 목표에서 나오는 이런 이야기는요, 생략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가설이어도 상관없으니까 품질에 대한 정의를 대략적으로 하고 바로 실행 가능한 높은 목표를 세운 다음에 실행하면서 난이도와 적합도는 맞춰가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뭐 논문 쓰는 주제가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요, 설정한 목표를 실행할 때는 짧은 시간에 성공 확률을 높일 수 있도록 속도, 어떤 전략에 대한 선택, 그리고 각 방법에 대한 정확성, 이런 것들을 테스트한다는 관점에서 하루를 먼저 실행해 보는 것입니다. 더불어서 여러 가지 대안이 있다면 그 대안을 하나만 하는 게 아니라 3개, 4개, 5개 이 대안들을 다양한 현장에서요, 다양하게 실험을 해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패션 회사라고 한다면 올 여름에 티셔츠 마케팅, 청바지 마케팅, 혹은 뭐 양말 마케팅, 우의, 비옷 마케팅 여러 가지가 있으면 선택하지 말고 일단 다 그냥 여러 매장에서, 명동 매장에서는 티셔츠, 코엑스 매장에서는 뭐 양말, 대학로 매장에서는 청바지 이런 형태로 다양하게 시도한 다음에 그 다양하게 시도한 것 중에서 반응을 보고 집중할 수 있는 어느 한 그 전략에 집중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관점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들으셔서 느낌이 오시겠지만 이게 피드백이요, 그냥 되는 것이 아닙니다. 피드백을 할 수 있는 조직의 실력이 갖추어져 있어야 가능한 전략이죠. 그래서 구글 코리아의 대표가 어떤 것이 중요한지 알아맞추는 예측이 중요한 게 아니라 변화에 빨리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한 것이라고 봅니다. 가인지 경영을 하시는 분이라고 한다면 제가 다른 영상에서 제시해드린 AAR 피드백 방법론에 대해서 아마 공부를 하셨을 것 같은데요. 안 보신 분이라면 AAR 피드백 방법론을 다른 유튜브 영상에서 꼭 제 강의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피드백에 대한 근육이 갖추어져 있어야 PDCA는 비로소 작동이 되어지고 조직의 경쟁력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매일 피드백을 하면서 예상치 못한 성공, 예상치 못한 실패, 의도했던 것, 의도하지 않았던 것들을 발견해가면서 우리가 하고 있는 어떤 전략에서 어떤 행동이 적합한 것이고 어떤 것은 적합하지 않은 것인가를 발견해가는 능력이죠. 그래서 목표 달성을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하는 것인지를 점점 명확하게 발견해가는 것입니다. 숫자에 대한 이야기 좀 더 해드려야 되는데요. 숫자는 결과에 대한 기록입니다. 숫자는요, 사전 지표가 있고 사후 지표가 있습니다. 손정의 회장은요, 손정의 회장이 보고 있는 숫자를 현장 직원들하고도 그대로 공유한다고 합니다. 대신 그 전에 전 직원이 이 숫자가 어떤 의미를 가진 숫자인지에 대한 교육을 철저하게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업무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내가 이 숫자가 불량률이라고 한다면 불량률이 어떤 의미가 있고 이 산업에 있어서 최고 수준의 불량률은 어떤 지표가 되고 우리는 지금 어떤 게 최고의 목표이고 무엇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전 직원들이 공유한다고 그러죠. 숫자에 관련돼서는요, 피터 드러커가 이야기했던 측정할 수 없으면 관리할 수 없다라고 하는 이야기, 비즈니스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자동차를 운전을 하든 비행기를 운전을 하든 운전하는 사람은 숫자를 보게 돼 있습니다. 자동차 운전할 때도 속도계 보시죠. 내비게이션이 어느 정도 가는지도 보실 겁니다. 혹은 유리계나 냉각수를 꼭 확인하시면서 운전하실 겁니다. 이것을 우리는 경영 계기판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경영자는 경영 계기판, 부서장은 과업 계기판, 그리고 직원들은 업무 계기판, 이런 형태로 조직의 숫자가 alignment 되어져서 각 단위별로 그 숫자가 어떤 조직의 목표와 연관되어 있고 어느 정도 수준으로 달성해야 될지를 공유하고 함께 교육해 나간다는 것입니다. 근데 경영 계기판은요, 각 회사별로요, 굉장히 다양한 계기판을 쓰는데 여러분에게 드린 파일이라든가 옆에 나가고 있는 이미지들을 통해서 과업 계기판, 업무 계기판, 그리고 경영 계기판을 확인할 수 있을 텐데요. 이 계기판을 통해서 팀원이나 팀장이나 조직 전체가 alignment 될 수 있다는 것을 아마 알 수 있게 될 겁니다. 숫자는요, 그 숫자 자체가 어떤 전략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숫자를 보면서 어떤 행동을 해야 되고 어떤 행동을 하지 말아야 될지를 피드백할 수 있는 기준이 되어지고 측정할 수 있는 관점이 되어진다는 거죠. 여러분들 침대 맡에다가 저울을 놔둔다고 해서 몸무게가 빠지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저울을 자꾸 보면 볼수록 운동하러 나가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죠. 그래서 계기판은 거울과도 같은 역할을 우리에게 해주기 때문에 계기판을 보고 측정하고 마치 평가받는 느낌까지 들기 때문에 좀 하기 싫고 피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도 조직의 목표, 여러분들이 가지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계기판을 가시화하고 보여드리는 이 양식과 같은 이 가시성 있는 도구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조직의 성장을 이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소프트뱅크에서는요, 날마다 명확한 숫자로 개선해 간다 라고 하는 슬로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기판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이면에 있는 의미를 전 직원들이 알 수 있도록 교육과 개선을 계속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소프트뱅크의 PDCA 방법 중에서요, 제가 숫자 이야기, 목표 이야기, 초고속 PDCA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만 좀 놓치고 가면 좀 아쉬운 몇 가지 숫자가 있어서요. 크게 좀 강조해드리고 싶은 게 6대 3대 1 요 이야기인데요. 우리가 일을 해가는 방식에 있어서 좋은 거래처가 있거나 해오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런데 소프트뱅크에서는요, 그 방식을 그대로 유지를 하지 않고 이미 검증된 방식을 60%, 새롭게 검증하고 있는 방식을 30%, 그리고 전혀 새로운 방식을 10%의 비율로 항상 새롭게 비율을 맞춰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기존의 방식이 아무리 검증되었다 하더라도 약 40% 정도는 새로운 것을 시도하도록 계속 조직 문화를 혁신해 간다는 이야기입니다. 거래처와 거래를 할 때 기존 부서의 상품, 일하는 방식, 이런 모든 것들을 6대 3대 1의 비율로 계속해서 혁신해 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변화는요, 계속해서 경영자가 현장을 보면서 진보화되어 있는 것들이 어떤 거고 새롭게 시도되고 있는 것들이 어떤 건지를 계속 평가하면서 PDCA 해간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염두에 보시기를 바랍니다. 일본 기업이지만 조직의 형태가 어떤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형태로, 여러분도 소프트뱅크 하면 무슨 일 하는 거지? 할 정도로 굉장히 다양한 영역으로 진출하고 있는 이 손정의 회장의 소프트뱅크 성장의 비밀을 PDCA 관점에서 풀어주고 있는 초고속 성장의 조건 PDCA, 이 책을 통해서 조직이 어떻게 다양하게 시도하고 다양하게 시도하는 것 속에서 핵심을 발견하면서 성장해 가고 있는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세 가지를 강조해 드리고 싶은데요. 그 첫 번째는 PDCA를 반드시 하시라는 이야기입니다. 다양하게 시도하면서 피드백 하시라는 이야기죠. 두 번째, 목표를 세울 때 구체적이고 일일 목표이면서 사전적이면서 숫자에 관련된 목표를 세우시고 숫자를 관리하시라는 이야기를 해드렸고요. 마지막으로는 6대 3대 1 이야기 해드렸습니다. 기존의 것이 아무리 명확하다 하더라도 6대 3대 1의 비율로 새로운 시도를 해 가시라는 이야기입니다. 더불어서 별도 파일로 제공해드릴 AAR 피드백 방법론 함께 공부해 가시면서 변화해 가시기 바랍니다.